김제남이라는 남자가 진아를 사랑했던 거예요. 김제남이 남자가 진아를 사랑했는데 진아가 돈 많고 그런 남자를 다른 남자를 더 좋아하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남이를 버리고 다른 남자한테 이제 간 거예요. 그러니까 제남이는 이 진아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자기보다 더 좋은 남자가 있다고 간다고 하니까 또 잡을 수는 없잖아요. 안 보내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랑하지만 다른 남자 좋다니까 그 남자한테 보내준 거예요. 보내주고 그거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어요. 그렇죠? 가슴이 아파가지고 혼자서 이 노래를 불렀던 거예요. 어떤 노래를 불렀냐면 이 노래를. 너만을 사랑했다. 그것은 운명이었다. 아낌없이 태워버렸다. 널 위해 나를 태웠다. 사랑했지만 너를 보낸다. 나는 너를 잡지 못하고 나보다 더 널 사랑해줄 행복을 찾아 떠났는데 약한 모습은 보이기 싫다. 혼자가 될지라도. 너무 슬프죠? 어느 날 이렇게 자는데 또 진아가 너무너무 생각 떠나보냈는데 금방 잊혀지겠어요? 그러니까 자는데 계속 또 그 진아 떠나간 진아가 생각이 나가지고 또 무슨 노래를 불렀냐면요. 이 노래를 불렀대요.
네가 다 있지.
그 떠나간 진아를 생각하면서 부른 노래예요.
이거 저기가 부르는 거 아니야?
박서진이가 부른 진아야입니다.
박서진이가 부르는 거야.
한때는 사랑했던 사람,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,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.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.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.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, 내가 더 널 사랑했나 봐. 이렇게 진아를 떠나간 진아를 그리워하면서 밤이면 밤마다 자면서 진아를 그리워했대요. 근데 이제 그리워하는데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다시 좋은 여자가 나타나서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대요, 제남이가. 그래가지고 한 50년이 흐른 후에 부인하고 우리 춘천댐이나 놀러 갈까? 이러면서 이제 춘천으로 오는 기차를 타고 춘천역에 딱 내렸대요. 춘천역에 딱 내려가지고 건널목을 딱 건너려고 하는 순간 건널목 앞에 그 진아가 나를 버리고 떠나간 진아가 거기 딱 서 있는 거예요.
그랬어. 아, 보지 마.
그래가지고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또 무슨 노래를 불렀냐면요, 춘천역에서라는 이 노래를 불렀대요.
그래. 맞아, 지나가야.
그 떠나간 진아가 춘천역에서 이렇게 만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던 거예요.
우리 엄마 그런 거 같았어. 간지간지. 내가 갔나 봐. 아, 그래. 갈 때 왜 갔어? 그러니까.
춘천역에서 만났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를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. 가랑비 부슬부슬 내리는 춘천역에서 잊고 살던 그 사람 우연히 만날 줄이야. 횡단보도 하얀 점선에 할 말을 내려놓고 그날처럼 엇갈린다. 또 만날 기약도 없이 멀어져 버린 우리 두 사람, 서글픈 우리의 사랑. 이렇게.